안녕하세요. 따단홍쌤입니다. 오늘은 비 안 맞고 집에 가는 방법이라는 서영 작가의 그림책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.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어서 걱정해본 경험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있었을 거예요. 그럴 때 어떻게 했었는지, 집에는 어떻게 갔었는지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거의 그냥 엄마한테 전화해요. 만약에 엄마가 안 계시면 그럼 아빠나 아니면 이모한테 부탁해요. 이렇게 아이들 좀 쉽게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있기도 하고요. 아니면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그냥 집까지 뛰어가면 되지요. 비 맞고 가면 되지요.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. 자, 비 안 맞고 집에 갔었던 나만의 어떤 경험들 아이들이랑 제목 보면서 함께 나눔해 보실 수 있겠고요. 자, 보니까 지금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서 두 손으로 머리를 이렇게 막고 있는데 돼지예요. 그래서 돼지가 비 안 맞고 어떻게 집에 갔는지 그 이야기들을 그림책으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예. 자, 면지에 아이들 거의 이거 뭐처럼 보여요? 그러면 그 빗방울이라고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노란색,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 이렇게 조금 방울방울들이 보여요. 이거 맨 뒤에 뒷면지하고도 차이가 있어요. 놓치지 않고 비교하면서 면지 읽기도 아이들이랑 함께 나눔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보니까 지금 아까 겉표지에 나왔던 아기 돼지의 뒷모습이 보여요. 비 안 맞고 집에 가는 방법 열심히 지금 일명 뽑기 하고 있지요. 지금 한 4번 꽝이 나왔나 봐요. 빈통이에요. 그래서 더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아이들 저렇게 하면 혼나요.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해요. 근데 저 멀리서 지금 먹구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 저 먹구름 보고도 얘 이렇게 뽑기 많이 해서 이제 혼나는 어떤 상황이 펼쳐질 거다 이렇게도 예상하기도 해요. 자, 그렇게 했는데 비가 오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요 이제 무지개 이제 문구점에서 이 아이가 집으로 어떻게 돌아갈지 여러 이제 방법들을 상상해내는 과정들이 재미있게 나와요. 자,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지금 아이가 품에 품고 가지고 가고 있던 요 캡슐 속에 등장인물들 통해서 아이가 이런 방법으로 비를 안 맞고 집에 갈 수 있어 했는데도 계속 비를 맞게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거든요. 근데 마지막 여기 지금 탁 넘어지면서 여기 이렇게 공중으로 날아가는데 마지막 요 지금 캡슐이 뚜껑이 짠 하고 열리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 상황 어떻게 됐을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랑 상상해보기 장면에 멈추어서 나눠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랑 그림책 이제 내용 한번 쭉 읽어보게 하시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활동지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지금 아기 돼지가 했던 여러 비 안 맞고 집에 가는 방법 중에 나 저거 한 번쯤 해봤어요 하는 경험이 있는지, 혹은 가장 5가지의 방법 중에 이 방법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, 한번 나도 따라해보고 싶어요 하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. 그래서 그 아기 돼지가 보여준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어떤 방법이었는지 아이들이랑 이렇게 투표하는 것들로 한번 나눠보시기 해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독후 활동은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이거 아까 그림책 속에서도 나왔었던 캡슐이지요, 뽑기. 근데 그 안에 제가 고래밥 속에 있는 과자 속에 있는 것 중에 몇 개를 이 안에 넣었어요. 그래서 뭐 꽃게, 고래, 오징어 이렇게 있는데 아이들 이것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만약에 내가 뭐 오징어나 혹은 고래나 혹은 꽃게를 통해서 비 안 맞고 가는 방법을 이제 나눌 수 있다면 어떻게 상상해 볼 수 있을까, 이것 한번 표현해 보기를 하는데, 이제 요 안에 내용물은 아이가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활동지 기록해 보면 돼요. 자, 요 정도 크기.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 크기를 아이들한테 주고 여기에 이제 기록해 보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내용은 고래를 하나를 골랐어요. 그래서 비가 오는 걸 고래가 다 받아먹고, 그리고 요 돼지는 비를 안 맞게 해주고, 요렇게 고래 보면 이렇게 등줄기에 물이 막 이렇게 품어져 나오죠. 그래서 마신 빗물을 요렇게 등으로 품어져 내고 돼지는 맞지 않게끔 해서 고래가 집까지 비 안 맞고 데려다 줄 수 있다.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또 활동지 작성해 볼 수 있도록 안내해 보고요. 자, 내용물은 다 먹고 그 안에 내가 아까 했던 활동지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갈 수 있게끔 하시는 거예요. 비 안 맞고 집에 가는 나만의 멋진 방법 함께 또 나누어 주세요.